안녕하세요, 세암입니다. 오늘은 물결 고데기를 해볼 건데요. 어, 저처럼 이렇게 단발, 단발이셨다가 좀 기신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. 근데 이런 분들도 과연 물결 고데기가 어울리는지 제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보라색 진짜 좋아하는데 너무 이쁘게 색깔이 나왔더라고요. 이렇게 삼 초간 꾹 눌러주시고요. 떼고 이어서 다시. 보이시나요? 오? 트리플 플로우 물결 고데기입니다. 너무 잘 나왔어요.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제가 머리숱이 되게 많아서 좀 걱정이긴 했는데 되게 쉽게 되니까 좋아요. 얘 잡고 떼주고 삼 초. 오. 약간 히피펌 같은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. 콩. 이어서 슉. 너무 다르죠? 네. 자, 마지막 섹션을 제가 할게요. 살짝 이렇게 위로 올려주시면 컬이 더 잘 나온대요. 이렇게 살짝, 이렇게 콩콩 살짝, 마지막 짜잔! 그래서 머리를 자연스럽게. 헉, 어때요? 완전 다르죠? 약간 좀 파티? 파티나 특별한 날 하면 되게 약간 좀 뭐랄까, 아무튼 너무 좋아요. 약간 뭐랄까 펑키한 스타일? 이쪽은 좀 차분한 스타일인데 귀엽고 상큼해진 것 같아요. 이쪽도 마저 해볼게요. 지금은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해서 그렇지 혼자 하면 한 십 분 정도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는 전혀 뜨겁지 않으니까 여기를 잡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굿. 솔직히 한 손으로 해도 될 것 같아요, 저는. 벌써 편해져서 완성! 잡고.
꾹, 여기 잡고 삼 초 끝나는 지점에서 꾹 잡고 꾹. 너무 쉽죠? 남자분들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꾹, 꾹. 짜잔. 거의 다 됐어요. 지금 또 친구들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, 이건. 자, 마지막. 꾹. 짜잔. 와, 러블리한가요? 앞머리만 너무 정직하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앞머리도 한번 꼬불꼬불 말아볼게요. 유학 갔다 온 철없는 막내딸. 어? 저 엔지? 잠깐, 잠깐만요. 여러분 당황하지 마세요. 저 당황 안 했어요? 어, 어떡하지? <laughs> 제가 앞머리가 방금 있었잖아요. 좀 약간 앞머리가 많이 라면이 됐어요. <laughs> 그래서 살짝 이렇게 옆으로 넘겼는데 그래도 성공적이죠, 여러분? 오늘 이렇게 같이 해봤는데 어렵지 않으셨죠? 다음에도 단발 기장 팁으로 찾아올게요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! 컷!